반갑습니다. 이번 영상부터 크립토퀀트 사용 방법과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많은 시청 바랍니다. 먼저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크립토퀀트 홈페이지의 영상인데, 이 크립토퀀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on-chain 및 시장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데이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on-chain 데이터라는 게 뭐냐면은 블록체인 상에서 이제 발생되는 코인의 어떤 입출금 장부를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A라는 특정 코인이 특정 거래소로 이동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지갑으로 이동을 했다. 그러면은 뭔가 데이터에 기록이 남겠죠. 장부에 또 기록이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 공개되어 있는 블록체인 상에서의 이 데이터를 단순하게 정보로서 제공을 해주는 게 아니라 이런 데이터를 가공을 해서 유저들이 데이터를 쉽게 해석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립토퀀트는 이런 on-chain 데이터도 제공을 해주지만 시장 데이터를 또 제공을 해줍니다. 파생상품의 동향이라든지 아니면은 현물 거래소에서의 동향이라든지, 그리고 가격과 어떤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시장에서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는 시장 데이터를 제공해줌으로써 on-chain 데이터와 시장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적절하게 이용을 하시면 현재 코인 시장의 어떤 그 현상을 분석을 하고, 나아가서는 앞으로 코인 시장이 어떤 형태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는 단기적인 하루, 뭐 시간 단위 움직임을 파악하기는 어렵고, 적어도 일주 내지는 한 달 정도의 움직임 정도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는 있지만 뭐 시간, 분 단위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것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큰 그림과 방향성 이런 것들은 논할 수 있는, 또 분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된다. 그래서 이제 크립토퀀트를 처음에 접속을 할 때 네이버에서 한글로 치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영어로 <laughs> 크립토퀀트라고 쳐야지만 회사가 두 번째 나타나게 된다. 자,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는 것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메일이 있으시면은 이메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립토퀀트 같은 경우는 한 달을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했을 경우에는 한 달을 무료로 제공을 해줍니다. 초대 링크, 추천인 코드로 여기에 입력하는 걸 입력하셨을 때 $15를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초대 코드로 입력하셔서 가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메일 인증하면 되는데 가입했던 이메일로 접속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메일이 왔고 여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성공적으로 가입이 완료가 된 거고 Sign in now 하시고 접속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차트에서 크립토퀀트에서 제공해주는 지표들은 웬만한 거는 그냥 가입만 하셔도 거의 대부분 보실 수 있는데, 일부 좀 최근에 만든 지표나 아니면 좀 유의미하게 봐야 되는 데이터들은 가입을 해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봤을 때 크립토퀀트를 내가 결제해서 봐야 되는 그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크립토퀀트를 만약에 결제를 해서 봐야 되는 이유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어떤 여기 지표를 눌러봤을 때 단위가 1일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시간 단위, 블록 단위가 안 나온다는 거죠. 1일 단위는 사실 전날의 데이터를 가지고 보는 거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분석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지만, 당일의 움직임이나 아니면 앞으로의 움직임에 있어 가지고 좀 시간 단위로, 좀 실시간대로 데이터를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좀 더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결제를 하셔가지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프로 차트라는 기능이 있는데, 프로 차트는 뭐냐면은 좀 더 앞에서 보여지는 그런 차트를 좀 더 변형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심화시켜서 변형시켜가지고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해주고자 만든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공유된 차트라고 돼 있죠. 공유된 차트에 크립토퀀트에서 직접 만든 지표도 있지만은 일반 유저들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공유를 한 차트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트로 딱 들어가 보면은 내가 공유되어진 차트들을 가져와 가지고 내 스타일로 또 꾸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내가 크립토퀀트 돈을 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대 시간 단위 정도를 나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결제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달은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달 되기 전에 하루 전쯤에 그 구독을 취소하시면은 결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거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프로필 눌러보면은 결제가 있습니다. 결제 눌러보면은 제가 지금 54달러가 있죠. 54달러. 이거는 제가 레퍼럴 코드로 15달러를 추가로 받았기 때문에, 원래는 레퍼럴 코드 입력 안 하면 39달러만 나오지만 레퍼럴 코드 입력하시면 15달러가 추가돼서 54달러로 나옵니다. 어쨌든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요금 안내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당연히 뭐 대부분이 개인 쓰시니까 이렇게 돼 있고, 월 단위 가격이 있고 연 단위 가격이 있는데 연 단위는 좀 비쌉니다. 연 단위로 어드밴스 등급은 39달러, 프로페셔널은 109달러, 프리미엄은 799달러인데, 기본적으로 그냥 내가 차트를 꾸미고 막 이런 게 아니라면은 어드밴스만 사셔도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다. 그래서 내가 연 단위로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조금 가격이 싸지니까 요거는 본인이 판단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월 단위로 한번 결제를 해서 공짜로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먼슬리 돼 있고 다음, 자, 여기에 카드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소는 그냥 뭐 아무렇게나 써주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카드 번호를 잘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국가 Korea Republic of 요거 눌러주시고 다음. 자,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BC 카드라든지, 그러니까 마스터 카드라든지 해외 결제가 가능한 카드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뭐가 쿠폰 적용하거나 뭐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좀 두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구독하기 누르시면은 다시 결제에 들어가 보시면은 한 5분 정도 기다려 보시면은 크레딧이 깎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카드로 결제를 하긴 했지만은 내 돈이 들어간 게 지금 아니라 내가 크레딧으로 가지고 있었던 54달러에서 39달러가 결제되고 나머지 금액인 15달러가 남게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다음 달에 결제되는 예상 금액이 39달러를 결제, 그 월 단위로 했으니까 39달러 맞죠? 어드밴스 같은 경우는. 근데 15달러 크레딧을 내가 갖고 있으니까 이걸 제외하고 24달러가 이제 결제가 된다라는 거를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달 동안은 내가 무제한으로 쓰실 수 있다. 핸드폰으로 알람 맞춰놓고 한 달 뒤 전날쯤에다가 알람 맞춰 놓으신 다음에 반드시 해제를 하셔라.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그 크립토퀀트가 무슨 회사고 회원가입을 하는 방법, 그리고 크레딧 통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부터는 하나하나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